어서오세요. JYN Star News. 하루 중 가장 핫한 뉴스를 놓치지 않기 위해 채널을 구독하세요. 중국에서 폭발적 인기 얻고있는 블랙핑크, 블랙핑크, 로제 솔로에 대한 일본인들의 반응. 블랙핑크 로제가 중국에서도 폭발적인 인기를 얻고 있는 가운데 일본인들이 보인 반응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걸그룹 블랙핑크의 멤버 로제의 솔로 앨범 R은 중국 최대 음원 사이트인 큐큐뮤직 디지털 앨범 차트에서 삼 일간 일 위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특히 솔로 앨범의 타이틀곡인 On the Ground는 신곡 급상승 유행지수와 뮤직비디오 차트 등 큐큐뮤직의 오 대 차트를 휩쓸고 있습니다. 큐큐뮤직 외에도 중국의 주요 음원 사이트인 쿠구뮤직과 쿠뮤직에서도 일 위를 차지하면서 중국 내에서 인기몰이 중인 로제의 솔로 앨범은 데일리 차트뿐 아니라 위클리 차트까지 상위권을 휩쓸며 압도적인 존재감을 보이고 있는데요. 디지털 앨범의 판매량 또한 가파르게 상승 중인 것으로 알려졌는데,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의 발표에 따르면 로제의 첫 번째 싱글 앨범은 큐큐뮤직에서만 현재 백만 장 이상의 판매량을 기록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판매량 통해 중국 내 블랙핑크의 인기와 로제의 영향력을 가늠해 볼 수 있는 수준인데요. 타이틀곡 On the Ground는 발매 첫날 오십일 개국의 아이튠스 차트에서 일 위를 차지해 월드와이드 차트 정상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스포티파이에서도 글로벌 톱 오십 차트에서 팔 위에 올랐으며 유튜브에서는 가장 많이 본 동영상 일 위에 등극됐는데요. 중국을 비롯해 글로벌적인 인기를 얻고 있는 블랙핑크 로제의 싱글 앨범 소식을 들은 일본인들은 유감스럽지만 일본의 엔터테인먼트는 자니즈처럼 내수용뿐이다. 엄격하게 말하자면 일본 국내에서만 통용되는 자기만족의 세계라는 것. 개인적으로는 이제 제이팝의 전혀 매력을 느끼지 못한다. 한국은 싫지만 엔터테인먼트의 본고장인 미국에서 인기가 많은 것은 확실히 제이팝보다는 케이팝이 더 낫기 때문이라고 본다. 해외에서 받아들여질 만한 콘텐츠를 만들어 나가야만이 일본 엔터테인먼트 시장이 점점 더 갈라파고스화되는 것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이다. 아름답다. 국가 같은 것은 관계없이 그저 예쁘다고 생각한다. 단순하게 생각해서 왜 지금 미국과 영국의 팝이 이렇게 침체기인지 궁금하다. 한국의 음악은 미국의 음악 그 자체이지만 왜 케이팝이라고 불리는 것일까? 시대는 이제 한국이구나 하고 생각합니다. 일본 아이돌은 조금 다른 노선으로 노력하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중국만이 아니라 일본에서도 인기가 많다. 그저 세계적인 스타일뿐 노래 스타일 자체가 굉장하고 비주얼적인 면에서도 차원이 다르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